안녕하세요. 헬로우미자씨입니다. 맛있는 감자볶음을 준비했습니다. 감자는 3개를 준비했고요. 양파랑 당근 조금 하고 쪽파 조금 있으면 되거든요. 간단하고 맛있게 해볼게요. 먼저 쪽파부터. 그래서 요거는 선택사항입니다. 없으면 안 하셔도 돼요. 좀 파란빛을 내주기 위해서 준비한 거니까. 요거 없으면 또 대파를 송송 썰어도 됩니다. 그리고 양파 반 개인데 요거는 좀 껍질이 못났네. 양파 반 개 준비했습니다. 당근도 조금 준비해 갖고 빨간색을 내줍니다. 색깔용으로 요거는. 감자입니다. 감자는 여기 분을 좀 빼줘야 돼요. 이렇게 담가주세요. 감자 3개를 썰어놨더니 이렇게 물에 담가놨더니 분이 많이 나왔지. 요거를 찬물에 한번 헹궈줍니다. 웍에다가 식용유를 둘러줍니다. 적당하게 둘러주세요. 감자니까 안 타게 조금 낙낙하게 둘러줍니다. 마늘을 넣고서 마늘 한 큰술입니다. 마늘 향을 내줘야 맛이 있어요. 그러면서 양파를 볶아줄게요. 양파 향이 올라옵니다. 물기 빼놨는 감자도 같이 넣어줍니다. 센 불에 계속 볶고 있는데 그래도 감자는 안 타거든요. 수분이 많이 있어, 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살살 볶아주세요. 맛술 2큰술입니다. 맛술 2큰술 넣어가 감자의 기름 맛도 잡아줄게요. 당근도 넣어주세요. 당근도 기름이 조금 익혀야 영양가가 풍부하니까 오히려 몸에 흡수가 잘 되고요. 진간장을 2큰술 넣습니다. 간장볶음입니다. 진간장 2큰술에다가 참치액 2큰술 넣어줄게요. 노래가 볶아놔 맛있거든요. 왜 진간장이 볶지 하지만 맛이 있어요. 센 불에 계속 볶고 있어요. 수분은 물기가 양념이 다 물이니까 충분히 보충이 된 상태니까 타는 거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감자가 중간쯤 익었잖아요. 이럴 때는 좀 탈까 염려스러우면 불을 중불로 낮춰줍니다. 낮춰주고 요걸 덮어가지고 한 2분 정도 놔둘게요. 그러면 감자가 익어지니까 이렇게 놔둡니다.
2분 덮어가 살짝 뜸을 들여줬더니 감자가 너무 잘 익고 부드러웠어요. 맛있네. 와, 요럴 때 이제 쪽파 들어갑니다. 쪽파를 뜨거운 열기에 조금 익혀줍니다. 그러니 파릇파릇하게 색깔이 아주 이쁘게 나왔지. 요렇게 익혀주세요. 그러면 쪽파 이거는 지열에 익으니까. 맛있게 잘 되네. 통깨 한 큰술 넣어줍니다. 그리고 헬로우미자씨 좋아하는 참기름도 한 큰술 넣을게요. 불을 끄시고 이래 섞어주면 하면 됩니다. 맛있는 감자볶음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저희 영상 봐주시가 감사합니다. 날마다 좋은 날 되시고 예. 가실 때는 좋아요, 구독, 알람도 부탁할게요. 감사합니다.